민수기 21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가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으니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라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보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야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제 에돔 땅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조금 좋은 길로 빠르게 편하게 들어갈 수 있었지만 에돔 왕이 전쟁을 불사하겠다라고 할 만큼 강력하게 거절했기 때문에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홍해길을 통해서 에돔 땅을 우회하거든요. 근데 이 홍해길이 38년 전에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배반하는, 하나님께 믿음을 보이지 못했던 사건 때문에 다시 광야로 들어갔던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 2세대들의 입장에서 보면 38년 전하고 똑같은 일이 재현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어쨌든 뭐 짧은 길이지만 홍해길로 다시 왔다가 백해서 이렇게 밑으로 들어 다시 이제 우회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마치 38년 전에 그 광야로 다시 백하여 돌아갔던 일이 다시 이렇게 연상이 돼서 그 일이 또 되풀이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그들 안에 들어오니까, 아니 38년 전에는 범죄했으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말과 행동을 했으니까 우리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은 자기들 잘못이 아니라 에돔이 길을 비켜주지 않았잖아요. 근데 그 에돔은 영남도 아니고 위로 올라가면 형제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에돔이 허락하지 않아서 못 들어가는 건 정말 하나님 탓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 우리에게 주셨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출애굽 시켜주실 뿐만 아니라 지난 38년 동안 광야에서 모진 삶을 살게 그렇게 하시면서 훈련해 주셨는데 그 훈련을 인내로 잘 참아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남도 아니고 에돔 왕의 마음을 왜 안 바꿔 주셨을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네. 그 마음을 바꿔 주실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안 바꿔 주셨을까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입니다. 두 번째는 모세를 향한 원망인데요. 그게 이제 오늘 1절에 나와 있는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그러니까 이게 최초의 전투가, 그러니까 가나안 아말렉과의 전투는 아말렉 그 가나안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근데 가나안 사람 족속과 첫 번째 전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게 아랏과의 전투입니다. 그런데 이 아랏 왕이 아마도 오해를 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다림 길로 온다. 이 아다림이라는 말이 정탐이라는 뜻이거든요. 실제로 38년 전에 정탐꾼들이 이 아다림 길로 가나안을 들어갔어요. 예, 근데 이 사건, 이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랏 땅으로 가지 않은 것을 보면 원래 모세의 그 노선은 이 아다림 길로 들어갈 계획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해를 한 거죠. 오해를 하니까 이제 그 아다림 길로 해서 자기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거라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그렇게 공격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 중 몇 사람이 잡혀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 서원이 굉장히 강조가 많이 돼요. 여기서 서원이라고 하는 말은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겠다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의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꼭 우리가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믿지 않으면 서원하지 않잖아요. 서원은 믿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과 약간 거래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게 이 서원이라는 의미인데, 여기 문맥에서는 그런 건 사실은 발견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했다라고 하는 믿음이 좀 강조되는 그런 의미로 서원이라는 단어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해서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아랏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넘겨주셔요. 그러니까 즉 그들이 그 전쟁에서 이 아랏을 완전하게 무너뜨립니다. 이 호르마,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이거든요. 이 호르마가 완전히 멸망하다 이런 뜻이에요. 완전히 멸망하다. 그러니까 압도적인 승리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승리를 하고 나서 이제 뒤에 나오는 사건이 뭐냐면 백성들이 홍해길로 돌아가니까 마음이 상했다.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모세를 향해서 어떤 원망이 생겼냐면 아랏과의 싸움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하잖아요. 근데 그 정도의 능력이 되는데 왜 에돔과는 전쟁하지 않고 우회하느냐 이거예요. 이런 불만이 백성들 안에 생기는 거죠. 하나님한테는 아니 하나님이 좀 길 좀 열어주시면 되는데 왜 에돔왕 이렇게 완고하게 그 마음을 그대로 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고생 또 하게 하는가라고 하는 원망도 있고, 모세를 향해서는 아랏과 전쟁한 것처럼 에돔과도 전쟁하면 되는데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전쟁을 불사하고라도 허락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싸우지 않고 그냥 순순히 뒤로 물러서서 우리를 왜 이 고생시키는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싸울 수 있고 이길 수 있는데 모세가 자기들 고생시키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충분히 되잖아요. 그래서 원망을 합니다. 원망. 근데 원망하는 내용에 보면 그들이 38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했던 원망하고 내용이 똑같아요. 그죠? 한번 읽어볼까요? 네.
5절에 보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는 거예요. 이 하찮은 음식이 뭐죠? 만나입니다. 만나. 그동안 만나를 잘 먹었어요. 40년 동안. 40년 동안 잘 먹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잘 먹다가 이 맛대가리 없는 이 만나나 우리가 먹고 이제는 도저히 못 먹겠다. 그러니까 만나를 하찮게 여기는 거죠. 이게 뭐 갑자기 그랬겠습니까? 그동안 계속 잘 먹으면서도 그들이 만나를 처음 주셨을 때 그때도 음식 투정을 했잖아요. 우리가 애굽에서는 잘 먹었는데 여기서는 맨날 이런 거나 먹고 우리도 고기 먹고 싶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아주 그냥 배가 터지도록 그렇게 먹을 수 있도록 내려주셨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계속 그들 안에 계속 불만이, 만나가 뭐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죠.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그들이 기뻐하고 뭐 그런 게 없이 그냥 마땅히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거라도 먹어야 되니까 살기 위해서 먹었던 거예요. 먹었던 그들 안에 있었던 이 만나에 대한 진심이었죠. 근데 그게 드러난 거예요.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진심이 언제 드러나요? 언제? 그러니까 이럴 때 드러나는 거예요. 이럴 때. 네? 이럴 때. 그게 우리의 진심인 거예요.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죠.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긍휼이요, 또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 삶이 막 그렇게 외형적으로 남들이 보기에 감사할 만한 그런 조건들은 아니에요. 여러분, 만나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서 그 만나를 먹을 때 그 만나가 말로는 막 그렇게 감사한 것처럼 이렇게 말은 하지만 남들이 보기에 이런 거죠. 야, 저 이스라엘들은 참 믿음이 좋다. 저는 맛대가리 없는 것도 먹으면서 그걸 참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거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어떤 삶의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남들이 보면 뭐, 야, 저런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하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우리는 그래도 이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했던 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진심이냐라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정말 진심이냐, 아니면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그런 표현이냐라고 하는 건 언제 드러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홍해길로 들어가는, 그때 그들의 마음의 진심이 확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이 불뱀이라고 하는 건 이제 그 뱀의 그 모양이 막 불꽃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불뱀이라고 부르는데, 또 여기서 불뱀이라는 의미는 그 뱀의 그 모양이기도 하지만 그 무늬이기도 하지만 강력한 독을 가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는 뱀한테 물려요. 그러니까 이들이 그냥 단순히 뭐 하나님한테 원망하고 불평했다라고 해서 그 강력한 독을 가진 불뱀에 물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불만과 이런 불평과 이런 원망들 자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우리가 습관처럼 나도 모르게 툭 이렇게 튀어나오는 불평이나 그런 어떤 불만의 그런 성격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그 마음에 믿음 없는 본심이 나온 거예요. 정말 그 마음에 믿음 없는 본심. 그러니까 이들이 지난 38년 동안 광야길을 이렇게 방황하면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왔던 이 출애굽 2세대들의 그들의 여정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광야 38년의 여정을 인내로 잘 마쳐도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온전한 믿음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이 드러나고 확인되려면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에돔 길로 우회하여 다시 멀리 돌아가는 사건이었어요. 우리 충분히 싸워서 이길 수 있는데 증거를 보여줬잖아요. 아랏과의 전투에서 그냥 적당히 이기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그 아랏을 멸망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백성들인데 왜 에돔하고 안 싸우냐는 거예요. 왜?
아니, 우리가 다시 믿음이 없어서 그 땅 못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젠 간다 이거예요. 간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우리 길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얼마든지 쳐부술 수 있다. 이런 어떤 열정을 <laughs> 가지고 있는데 왜 우리 못하게 하냐 이거예요. 왜 못하게, 왜 다시 돌아가게 하냐. 뭐 이러니까 하나님 모세에게 막 원망이 쏟아지는 거죠. 예. 근데 이 원망이 우리 이 문맥, 이 구절 안에서는 우리가 잘 드러나지 않지만 뒤에 이어지는 불뱀에 물리는 사건들을 통해서 보건대 하나님은 그들 안에 있는 진심을 다루시는 거예요. 그들 안에 여전히 믿음 없는 그것을 다루시는, 그것이 불뱀 사건이에요. 단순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시는 일이 잘 없잖아요. 예. 하나님 백성들을 심판하고 죽이시는 그 일들은 그들의 죄악이 굉장히 심각할 때였거든요. 단순히 뭐 우리가 습관처럼 불망 몇 마디 했다고 불뱀에 물린다, 뭐 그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그 불뱀에 물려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물려서 막 갑자기 막 이 강력한 독을 지닌 뱀이니까 막 다 죽어갈 거 아니에요. 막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이제야 정신 차려가지고 7절에 회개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그러니까 물린 사람은 죽은 거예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산 사람들이 안 물리려고 이제 막 이 뱀들을 좀 쉬어달라고, 좀 기도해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범죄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 이 불뱀이란 것은 놋뱀이죠. 놋으로 된 뱀의 형상이에요. 그러니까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고 뱀에 물린 자마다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다 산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에 물린 사람들 가운데 놋뱀을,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본 자는 모두 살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네, 9절에. 실제로 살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여러분 뭐 많이 들으셨으니까 장대에 달린 놋뱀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뱀이 되셔서 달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좀 그렇죠. 예수님이 죄인 되셔서 달렸다라는 표현을 제가 요 문맥하고 맞춰서 다시 이 설명을 드리면 예수님이 뱀이 아니잖아요. 그분이 어떻게 뱀이에요? 근데 그분이 뱀이 되신 거예요. 그분이 어떻게 죄가 있어요? 죄가 없는 그분이 어떻게 죄인이세요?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통하여 동정녀에게서 나셨잖아요. 그 죄가 없는 분이에요. 그 죄가 없는 분이 죄인이 되셔서, 즉 뱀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자, 우리는 다 뱀한테 물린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에덴 동산에서 아담하고 하와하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그 동산에 뱀이 찾아와서 하와를 유혹하잖아요. 야, 저기 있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응? 응. 먹어도 돼. 그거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어? 너희 하나님처럼 될 거야. 뭐 이렇게 유혹하니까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그 말에 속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바꿔보세요. 하나님처럼 된다. 너 이거 먹으면 전교 1등 할 수 있어? 너 이거 먹으면 좋은 대학 들어갈 수 있어? 너 이거 먹으면 성공할 수 있어? 너 이거 먹으면 부자 될 수 있어? 이런 거예요. 예. 예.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 그런데 와가지고 뱀이 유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걸, 야, 그거 사실은 너 그거 하면 성공할 수 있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 성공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의 언어로는 성공이에요. 성공. 그러니까 세상에서 성공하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다 성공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처럼 다 하고 싶은, 내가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거잖아요. 내 마음대로 다 하고 싶은데 막 그렇게 호령하면서 다 하고 싶은데 우리가 부족하고 약하니까 못하는 거 아니에요. 성품이 좋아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우리의 인격이 훌륭해서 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힘이 없어서, 두려워서, 가난해서 못하는 거지. 성품이 좋아서 인격이 훌륭해서 아니에요.
그때 이제 와가지고 유혹하는 거죠. 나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다 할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먹잖아요. 그게 뱀에 물린 거예요. 뱀에 물렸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사망이 들어왔잖아요. 뱀한테 물려가지고 우리 안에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지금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죽어가고 있죠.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가 죽어가는 거지. 뭐 더 우리가 더 살아납니까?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래서 결국 죽어요. 죽어요. 그럼 이 죽음에서 우리를 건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나예요. 방법은 하나예요. 해독제는 없어요. 이 인간에게 주어진 이 사망이라고 하는 이 독을 해독할 수 있는 해독제는 세상에 없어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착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해도 그 독은 해독되지 않습니다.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십자가에 뱀이 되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이게 믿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믿음이 그냥 믿으면 되지. 근데 보세요 한번. 여러분이 뱀에 물렸어요. 실제로 어디 산에 가서 등산하다가 뱀에 물렸어요. 근데 막 다 이렇게 막 부어오르고 막 이제 막 호흡도 가빠지고 막 이제 막 꼴딱꼴딱 이렇게 하고 했는데 와가지고, 응? 제가 어느 목사가 와가지고 딱 나무 하나 딱 십자가로 만들어가지고 이거 쳐다보면 <laughs> 나아요. 그러면 그거 누가 그거 쳐다봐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쳐다보면 되지 왜 안 쳐다봤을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쉽게 믿어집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되지. 뭐 어려워요? 예수님 믿으면 되지. 그러나 믿음은 그렇게 단순하지만 쉬운 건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부분 잘 안 믿은 거예요. 모세 막 더 원망하고 소리치고, 모세가 이제 우리 원망했다고, 우리 뱀에 물려서 죽으니까 우리 지금 뭐 골리는 거냐 뭐 이렇게 하면서 안 쳐다본 사람이 있으니까 쳐다본 즉 모두 살았다. 쳐다본 사람은 다 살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무슨 얘기야? 안 쳐다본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안 쳐다본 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어떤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이 뱀에 물리는 일들이 종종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살아나는 방법은 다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바라보십시오. 주님 바라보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환경 보지 마시고 사람 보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세요. 환경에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의 소망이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않고 해결해 줄 수도 없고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인생의 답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소망이 있고 그분이 오늘 우리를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오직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의 이름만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의 불평 가운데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께만 소망을 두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봐 주의 이름 부르는 자들 되게 해 주셔서 우리를 모든 죽음에서 건지시고 우리가 모든 사망에서 살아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